일 번. 자, 레스토랑은 자, fully 뜻이 완전히지. 자, 레스토랑 완전히 자, was booked. 뭐 책 이런 거 아니고 book은 예약하다. 예약하다고. 자, 레스토랑이 완전히 예약이 됐대. 자, 비록 우리가 도착했어. 언제? 열한 시 반에 도착을 했는데도 완전히 예약이 됐대. 일찍 도착했는데 예약이 완전히 찼단 얘기지. 그래서 우리는 자, should make인지 should have made인지, 자, should have pp 이렇게 돼야 뭐뭐 했어야 했다잖아. 예약을 the day before 전날 예약을 했어야 했는데 하고 지금 유감을 표시하는 내용이고, 다음 두 번째. 자, because 뭐 때문에. 자, 우리는 알고 있대 that절을. 자, 뭐 하냐면은 자, 고릴라는 가지고 있대 좋은 hearing 청력이라고 해도 되고 뭐 듣기도 해도 되고 청력을 또한 가지고 있대. 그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 can guess 추측하다지. 자, 추측할 수 있대 that절을. 뭐를? 청력이 자, can't have 피피랑 may have 피피인데 can't have 피피는 뭐뭐 했을 리가 없다잖아. 다음 may have 피피는 뭐뭐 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면 major reason, 자, 주요한 이유래. 자, 근데 우리가 자, spoken language 이러면은 음성 언어야. 자, 우리가 음성 언어를 발전시킨 주요한 이유였을지도 모른다겠지. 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아닌가? 잠깐만. 다시 봅시다. 자, 다시 정정을 할게. 자, 이걸 보면은 앞에 다시 보면은 자, 청력이라는 게 지금 우리는 알고 있대. 고릴라가 청력을 지금 좋은 청력을 가지고 있대. 귀가 좋대. 고릴라가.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대. 청력이라는 게 자, can't have pp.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주된 이유가 아닐 거래. 뭐가? 우리가 음성 언어를 발달시킨 주요 이유가 아닐 거래. 어차피 청력이 좋으니까 말하는 음성 언어를 발달시킬 그런 주요한 이유는 이유가 있을 거라는 건 아니란 얘기지. 약간 어렵네 이게. 다음 삼 번. 자, when은 뭐뭐 할 때니까 초기 인간들은 자, 볼 수 있대, 봤대. 변화를. 자, 달의 변화를 봤을 때 그 인간들은 자, 궁금해했다는 거잖아. 왜 그것이 의주동 왜 그것이 다르게 보이는지. 언제? 매일 밤에.
그러면 궁금했음에 틀림이 없다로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가야지. 다음 사 번. 자, 만약에 모든 얼음이, 자, Antarctica, 자, 남극의 모든 얼음이 녹는다면, 녹았다면, 자, 해수면은, 자, sea level, 자, 해수면이야. 해수면은, 자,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지. 자, 육십 미터, 여기 by는 뜻이 까지, 육십 미터까지 오를 것이다. 이거는 올랐을 것이다. 이거는 그냥 would rise 써야지. 이건 가정법으로도 볼 수 있는데 가정법 과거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끊어서 보면 됩니다. 오 번은 자, 만약 자, sound recording, 자, 또 가정법 과거로 봐야 돼. 과거인지 뭔지 봐야겠네. 자, 소리를 지금 기록하는 거야. 자, 소리를 기록하는 게, 자, 어쨌든 여기까지 끊어보면 여기는 지금 could have 피피가 보이기 때문에 could have 피피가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had been 이렇게 가야 돼. 뭐 해석을 해보면, 자, 만약 자, 소리의 소리를 기록하는 게 발명됐더라면, 자, 오십 년 전에 발명됐더라면 베토벤의 퍼포먼스 공연이 기록됐을 수 있을 텐데, 근데 있었을 텐데, 근데 절대 그럴 수가 없는 거지. 다음 육 번. 자, 그는 자, must have 피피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고 sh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어야 했단데 해석을 또 해봐야겠네. 그러면 자, 그는 자, 갔대. 의사에게. 뭐 할 때? 그가 아프기 시작했을 때 가야 되는데 지금 자, 더 오래 걸린대. 자, take가 여기서는 시간이 걸리다라는 뜻이고, 자, 그가 recover 회복하다지. 자, 그가 회복하는데 더 오래 걸릴 것이래. 그러면 안 갔겠지. 그럼 갔어야 했다가 가야겠네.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 다음 칠 번. 닥터 김은 추천했대. 뭐를? that절을 추천했는데, 자, 어떠한 변화나 어떤 addition 추가야. 어디에 대한? 문서에 대한. 문서에 대해서 변화를 주거나 추가하는 것이 자, 자, recommend. 자, 여기서는 이 친구가 자, 주장, 명령, 제안 그 동사거든. 추천이니까 제안이잖아. 그럼 이때 that절은 자, be가 올 수 있다 그랬지. 근데 be가 어떻게 올 수, 왜 올 수 있는 거야? be 앞에 뭐가 생략이 돼서 여기 자, should가 생략이 돼서. 근데 꼭 should be가 무조건 나와야 되냐? 그게 아니라 뭐라 그랬어? 그게 아니라 자, 이 that절이 자, 이 that절이 여기가 뭐가 돼야지? 당위성. 해야 마땅함. 무조건 해야 된다. 그런 느낌일 때 should be 또는 should를 생략할 수 있다. 를 얘기했고, 다음 이제 팔 번. 팔 번 해석이 shouldn't have 피피니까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다. 그럼 얘가 맞는지 볼게. 나는 낮잠을 자, take a nap. 그래서 take a nap. 자, 얘는 낮잠 자다야. 낮잠을 자다. 나는 방과 후에 낮잠을 자지 말았어야 했어. 지금 나는 자, wide는 뜻이 동사고 wide는 완전이란 뜻이 있어. 나는 완전히 지금 깨어있대. 그리고 probably 아마도 자, fall asleep 잠을 잘 수 없을 거래. 곧 어, 어느 시간이든 잘 수가 없을 거래. 괜히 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표현. 다음 자, if절이네. if절을 끊어서 보고 뒤에가 would 동사 원형이야. damage는 피해를 입히다야. 자, 그러면 여기는 go는 뭘로 바꿔야 되냐? 앞에가 그러면 과거 동사가 와야지. went. 자, 해석해보면 만약 모든 honeybee 꿀벌들이 자, extinct 자, 멸종된. 자, go는 지금 뜻이 여기서 되다로 쓰인 거지. 이 형식으로. 자, 만약 모든 그 꿀벌들이 멸종된다면, 멸종되었다면 자, 피해를 입힐 것이다. 뭐를? 균형을. 무슨 균형? entire. 자, 전체의 ecosystem 생태계와 생태계를 지금 생태계의 균형을 피해를 입힐 것이고 또 affect 영향을 끼칠 거래. Global food supply 공급에. 자, 세계적인 음식 공급에 영향을 끼칠 거래. 다음 십 번. 자, 연구는 제안한다. 자, 여기서 suggest를 보면 또 얘가 여기 있는 that절이 당위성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야 돼. 이 목적어 that절이 당위성이 아닌지를. 주장명령, 제안, 요구, 동사 다음 that절이니까. 자, protein intake 섭취야. 자, 그 지역에 사람들의 protein 섭취, 절반의 프로, 반을 protein 섭취를 하는 사람들 있지. 걔네들은 자, is taken 가져왔대. Marine source. 자, 해저에서 자, 해저 자원, 바다에 있는 해양 자원으로부터 가져왔다는 거야. 지금 이 that절은 그냥 사실을 얘기하고 있어. 아, protein 섭취를 아, 절반이 지금 protein 섭취를 하는데 그건 marine source. 자, 해양 자원에서 가져왔대. 어쩌라고. 그냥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그대로 is를 그냥 should 같은 거 쓰면 돼, 안 돼? 여기는 should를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맞는 문장.